안녕하세요, 도시헌터입니다. 오늘은 우연찮게 수달을 찍게 됐습니다. 수달이 세 마리가 저렇게 놀고 있는데요. 하하, 녀석들 엄청 빠르네요. 물살을 일으키면서 이동을 했는데 현재 또 안 보이고 있네요. 저쪽에 잠깐 보였다가 네, 또 안 보이네요. 저 위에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에 보면 좀 약간의 흙탕물이 좀 나고 있고요. 녀석들이 저 위로 올라간 것 같습니다. 세 마리니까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물고기 사냥을 하는 것 같아요. 이 녀석들이 나타나야지 구독자분들에게 귀여운 수달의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, 이 풀숲에 숨어서 지금 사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습은 지금 자세히 찍히지 않고 있네요. 물고기가 저 갈대 숲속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배불리 지금 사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흙탕물이 보시면 전부 다 이렇게 지나가네요. 화질이 좋진 않지만 수영을 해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. 또 한번 자, 보시면 저쪽에 한번 숨쉬러 올라올 거니까 나왔네요. 숨쉬러 올라왔네요. 귀여운 녀석 수달 한 마리 포착이 됐고요. 총 3마리가 지금 이쪽에서 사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어딘가에서 2마리가 있을 것이고요. 한 마리가 지금 잠수를 했는데 어디서 나올지 궁금합니다. 또 계속해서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수달이 <laughs> 지금 나와서 저와 지금 아이 컨택을 하고 있는데요. 꼬리를 살짝 들었네요. 하하하, 이 녀석. 계속해서 저쪽 잠수를 하고 있습니다. 저기 수초지대에서 사냥을 더 하겠죠? 계속해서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쪽에 수영을 열심히 해서 가고 있습니다. 네. 녀석들이 저를 보고서 멀리 멀리 도망가고 있네요. 수달이 수영 솜씨가 엄청납니다. 막 저 녀석이 막 이 강에서 완전 헤집고 다니면서 난폭잡니다. 물고기들이 막 여기저기로 도망다니고요.
아무래도 저 녀석이 수컷일 것 같고요. 저에게 이목을 집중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수영을 치면서 왔다 갔다 하고, 나머지 두 마리는 지금 보이지 않고 있는데 두 마리는 암컷하고 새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저 녀석도 이제 저 강 건너편 숯불 쪽으로 해서 사냥을 하는 건지 어떤 건지 아무튼 잘 보이실는지 모르겠네요. 아직은 열악한 장비로 촬영을 하다 보니 화질이 좋지 않은 점, 그리고 <laughs> 옆에가 공장이 있어서 <laughs> 기계 소리가 계속 나고 있습니다. 구독자분들이 좀 화질도 안 좋고 음향도 안 좋지만 이해해 주시리라 믿고 이렇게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는 아주 낮은 곳인가 봐요. 걷듯이 지나가고 있네요. 이렇게 가까이서 수달을 촬영을 할 수 있는 게 참 행운인 것 같습니다. 완전 대박입니다. 자, 제가 아무리 도시헌터여도 수달을 사냥을 하진 않습니다. 물론 저 녀석이 저한테 잡히지도 않겠죠. 모습을 또 감췄네요. 아하, 어디로 갔는지. 저 아마 숲 뒤쪽으로 해서, 제 생각엔 숲 뒤로 해서 풀숲으로 해서 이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또 한번 제가 다시 탐색을 해서 수달이 어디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탐색을 계속 해봤지만 어디 있는지 수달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요. 여기 왜가리 하고 물오리 세 마리가 이렇게 있네요. 또 좋은 영상으로 구독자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이렇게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심심한? <laughs> 아니, 심심하지 않은 아무튼 감사를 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